안녕하세요, 여러분. Fluctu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현대식 방어무장 시스템은 탄생 이래 급속도로 발전해왔습니다. 외부의 위협과 적들이 육해공 전투 시스템에 적용한 강력한 무기들을 고려하면 그들이 보유한 기술에 준하는 첨단 무기를 도입하는 것은 필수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미국이 바다와 공중의 적을 괴멸하거나 적에 대항하기 위해 사용하는 효과적인 방어 시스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미 해군은 다른 어떤 해군보다 뛰어난 중무장 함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열한 척의 항공모함, 아흔두 척의 순양함과 구축함, 그리고 쉰아홉 척의 소형 지상 전투함과 전투 보급함을 포함하여 가장 많은 함정수를 보유하고 있으며 무기 시스템의 견고성 면에서 가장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Phalanx 씨아이더블유에스로 알려진 근접 무기 시스템이 그러한 예 중 하나입니다. Phalanx는 하나의 유닛으로서 탐색, 탐지, 위협 평가, 포착, 추적, 사격, 표적 공격, 사살 판정 및 전투 중지 임무를 빠르고 정확하게 수행합니다. 이 시스템은 자체적으로 무장을 갖춰 갑판 면적과 배선이 최소로 요구됩니다.
Uh, pretty much the gun works uh, with radars around the fob to shoot down any rounds. Uh, it tracks them in and then shoots a large number of rounds down downrange to hit the target and either destroy it or deflect it off the fob.
Phalanx를 시험하기 위해 공포탄을 빼낸 후 이십 밀리미터 구경 텅스텐 실탄을 근접 무기 시스템에 장전해야 합니다. 이는 실탄 발사의 예비 과정입니다. 전담팀이 실탄 상자를 가져와 급탄 벨트를 포에 삽입합니다. 두 개의 컨베이어 벨트가 Phalanx의 급탄 시스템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벨트는 포탄을 드럼 탄창에서 포로 이동시키는 역할을 하고 두 번째 벨트는 탄피와 불발탄을 탄창 반대편으로 옮깁니다.
We fire the gun to make sure that the gun and the radar are pointing at the same direction, so when we do have incoming, the um, when the radar's tracking the round, the gun's pointing at the round. So when we fire, hopefully we hit it.
Phalanx 시스템은 분당 삼천 발의 속도로 탄을 발사하며 탄창 용량은 천오백오십 개입니다. 이것은 가까운 거리의 대함 순항 미사일과 고정익 항공기를 목표로 설계되었습니다. 포탄은 초당 약 삼천육백 피트의 속도로 발사됩니다. 미 해군의 무기 전력을 보면 어뢰와 같은 수중 무기와 함께 빠른 공격 잠수함들은 중추적인 역할을 합니다. 본질적으로 어뢰는 추진 시스템과 유도 시스템, 그리고 특수 설계된 폭발 장치를 갖춘 유도 미사일입니다. 우선 어뢰를 발사하기 전 발사구가 닫혀 있고 발사관에 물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어뢰를 발사관에 넣고 결함 또는 이물질이 없는지 수동으로 검사한 후 스탑 볼트로 고정합니다. 발사구가 닫히고 밀봉되면 어뢰 발사 시스템 주변의 물을 발사관에 채웁니다. 발사관 내 수압이 해수면에 도달하면 발사구가 열립니다. 이제 무기 제어판을 통해 전자 시스템을 사용하여 어뢰를 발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어뢰들은 특히 추운 지역에서 목표물을 타격하는 대신 예정된 경로로 이동하다 멈출 때가 있습니다. 해군 잠수부들은 이러한 어뢰를 회수하기 위해 현장으로 출동합니다. 이후 빙하에 구멍을 뚫어 얼음 낚시터 같은 시스템을 구축하여 해군이 물속의 어뢰를 탐지할 수 있게 합니다. 어뢰의 위치가 파악되면 잠수부들이 바다에 들어가 어뢰 꼬리에 연결된 줄에 무게추를 답니다. 무게추는 빙하 아래에서 어뢰의 양성 부력을 중성 부력으로 바꾸는 것을 돕습니다.
잠수부들은 어뢰가 중성부력에 도달하면 줄에 연결된 고정장치를 어뢰 위아래로 부착합니다. 이후 줄을 헬리콥터의 호이스트 시스템에 연결한 후 끌어올려 회수 임무를 완료합니다. 어뢰가 작동하는 동안 바닷물이 연료 탱크 내로 유입될 경우 바닷물을 배출하는 것은 어뢰 회수 절차에 있어 중요한 단계입니다. 따라서 이 회수팀은 어뢰의 다른 부분이 손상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몇 분 안에 팔 갤런의 바닷물을 신속히 배출해야 합니다. 이러한 전투 시스템의 정밀도를 측정하기 위해 종종 성능 시험을 실시합니다. 이를 위해 미 해군의 수중 실탄 사격 훈련, 즉 Sinkex 수행 시 퇴역한 해군 군함의 실탄 사격 훈련을 실시합니다. 이는 해군 사병들이 실제 목표물에 실탄을 사용하여 향후 전투에서 배우게 될 포격 훈련, 미사일 발사, 어뢰의 정확도, 그리고 특수작전을 연습하도록 해줍니다. 미 공군이 사용하는 전투 시스템은 미 해군의 해상 무기 시스템 못지않게 신뢰할 수 있고 효과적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로 AC-130 gunship을 들 수 있는데 이 비행기는 주로 근접 공중전 지원, 공중병력 차단, 그리고 무장 정찰 등의 임무를 수행합니다. 이 공격기는 첨단 센서, 내비게이션, 사격 제어 시스템과 통합된 측면 사격포를 포함한 최첨단 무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This aircraft is special in that it, it's the only aircraft that can do what it does, which is hunt down the enemy and track them down and help the ground forces. At the time, it was the most accurate air-to-ground weapon system.
이 공격기의 포들 중 가장 큰 것은 분당 열 발을 발사하는 백오 밀리미터 하위저입니다. AC-백삼십의 탄약은 무기관리병이 장전하고 적재합니다. 또한 십이 초에 삼백오십 발까지 발사할 수 있는 이십오 밀리미터 Gatling gun을 장착하여 언제든지 포격할 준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Sensors ready, no inside, no fires.
Pilot, arm one and two, stand by.
이 포의 최대 사거리는 이 점 이 마일입니다.
다섯 명의 선원들이 이 공격기의 전투지휘실에서 센서와 무기를 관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적이 공중에 발견되면 포병이 목표물에 대한 무기 시스템을 발사합니다.
Continue.
이십일 세기 기술과 공학의 혁신이 정교한 방어 시스템을 발전시키는데 큰 공헌을 하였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내용입니다. 재미있게 보셨길 바랍니다. 새로운 컨텐츠가 나올 때마다 보실 수 있도록 저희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